샬롬. 한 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함께 주일 보내고 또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첫날 월요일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기도하고 함께 말씀 듣도록 하죠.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살고 말씀과 함께 한 주간을 살고 싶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지혜영으로 계시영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시는 첫 장면입니다. 처음 장면은 가버나움에서 시작되었다라고 하지만 오늘의 모든 이야기는 갈릴리에서, 아니 나사렛에서 있었던 이야기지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가셨다고 말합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셔서 회당을 방문하신 것이기도 하지만 이미 몸에 밴 습관이란 얘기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매주 회당에 가서 예배에 참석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은 순회하는 랍비가 되신 거죠. 선생님이 되셔서 말씀을 전할 기회를 얻어 다른 의미로 예배에 참여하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건네준 책을 받았는데 이사야서예요. 이사야서 61장 1절 2절 말씀을 읽기 시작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렇게 시작되는 이 말씀은 사실은 희년의 선포이고 그리고 메시아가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선언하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다 읽고 오늘 이 말씀이 너희에게 응답되었다, 내가 메시아다, 이런 말씀으로 말씀하신 거죠. 나사렛 사람들은 이 말씀을 기이하게 여겼답니다. 곧 지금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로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가 아닌 거죠. 그래서 가버나움에서 했던 일, 사람들 고쳤다며 한번 여기서도 해보시지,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의사처럼 사람들을 좀 고치면 믿어줄 테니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하며 두 선지자의 예를 들죠. 한 사람은 엘리야, 한 사람은 엘리사입니다. 그들은 동족에게는 환영받지 못했고 이방 사람들에게 환영받았던 이야기입니다. 화가 잔뜩 났어요, 나사렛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끌고 동네 밖으로 나가서 그래서 절벽 앞에 세워놓고 밀어버리려고 했어요. 의도가 뭐예요? 죽이려고 했던 거죠. 예수님이 그들을 피해 떠나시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잖아요. 나사렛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동네 애인 거예요. 동네 아이들인 거죠. 그래서 우리 집을 고쳐주었던, 또 우리 집을 지어주었던, 요셉의 아들, 또 요셉이 일하러 올 때마다 따라왔던 큰아들, 그 집 큰아들 정도로만 기억하는 거예요. 목수였던 요셉, 그 요셉의 아들이 나타나서 메시아라고 자신을 선언하는데 믿겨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들이 가진 선입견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선입견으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오히려 자신들을 책망하는 듯한 그런 말을 들으니까 화가 나서 예수님을 거절할 뿐 아니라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가진 선입견이 하나님의 아들을 거절하게 만들어요. 내가 가진 선입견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고 싶게 만들어요. 내가 가진 선입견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나에게 그렇다면 아직도 남아있는 선입견이 있다면 이거 위험한 거잖아요. 여러분, 혹시 나에겐 어떤 선입견이 남아있을까요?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 이미 다 아는 얘기야. 그리고 이미 들었던 얘기야. 이미 거절당한 예수님 이야기 들어봤잖아. 여러분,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선입견에 자유로운 사람이 아닌 거죠. 오늘 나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메시지로 들려지지 않는다면 나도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들처럼 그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사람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아본다는 것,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인정한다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을 선입견 없이 바라본다는 얘기잖아요. 메시아란 나의 구원자이며 그분으로 인해서 나의 모든 눌렸던 것이 자유롭게 됩니다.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하는 것, 메시아를 알아보는 것, 이것이 지혜이죠. 그런데 이미 안다, 내가 이미 다 알아, 이렇게 생각하는 선입견이 내가 본다고 생각하는 게 내 눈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본다고 생각하니까 보지 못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 안 하잖아요. 그렇게 굳어있는 생각, 그 생각을 묶어서 진리의 말씀 앞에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는 이 말씀이 나를 움직여 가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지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찾아보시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저에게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시는 분이라고 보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눌린 자를 풀어주는 일을 하시는 분, 메시아를 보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이 일은 2000년 전에 일어난 일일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메시아를 알아보는 삶에 일어나는 일이죠. 메시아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포로된 자가 자유를, 눈먼 자가 보게 되고 눌린 자가 자유케 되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지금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듣는다면, 선입견을 내려놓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을 수만 있다면 나에게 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봅니다. 오늘 말씀으로 나에게 찾아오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문자 안에, 이 글자 안에 갇혀있는 분으로 여긴다면 나의 묵상은 여기까지일 뿐인 거예요. 그렇지만 말씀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나의 묵상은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죠. 말씀과 함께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여러분 쭉 나누었던 이 말씀과 함께 어떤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 좋을까요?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사시겠습니까? 저는요, 저를 통해 들려드리는 이 메시지가 문자, 글자 안에 갇히지 않고 나의 온 인격으로 듣는 그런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리석은 나사렛 사람처럼 이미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믿을 수 없다고 담을 쌓아서 거절하지 않고 겸손하게 믿음으로 반응했던 사렙다의 과부처럼 나아만 장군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 있기를 저는 정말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굳은 생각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말씀 앞에 앉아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지 못하는 나사렛 사람들의 그 어리석은 선택을 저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내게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굳은 생각을 깨트리는 용기를 주시고 내가 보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이 엄연한 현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속에 살아계셔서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지금 여기서부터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나의 묵상이 시작되길 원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글자 속에 갇힌 주님이 아니라 글자 밖으로 뛰어나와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묵상이 지금 다시 시작되어 하나님 앞에서 풀어지는 은혜가 오늘 나의 삶에, 우리의 삶에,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